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산 밑에 이제 고구마를 심었습니다. 근데 여기 이제 세 가지 품종을 심었는데, 제가 여기 저 앞에 단호박도 늦게 심고 그래가지고 한번 이제 밭을 와봤더니 싹은 좀 조금씩 더 큰 것 같은데, 제가 깜짝 놀란 것이 이 고구마에는 진딧물이 거의 끼질 않는데 올해는 비가 계속 안 오니까 이 고구마 싹이 새순이 이렇게 빨리 왜 안 나오나 하고서 제가 이렇게 한번 봤더니 고구마 이 잎에는 없는데 요거 새순 나오는데 진딧물이 뭐 말도 못하게, 이거 좀 봐봐요. 이게 다 진딧물이에요. 진딧물이 그냥 아주 그 고구마 새순에 뭐 세릴 수 없이 들러붙어 가지고 이 즙을 빨아먹으니까 새순이 나오지를 못하고 전부 꼬불꼬불꼬불 해가지고 이렇게 되고, 뭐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. 전부 다 진딧물이 꼈는데, 요 자색 고구마는 이제 싹이 좀 더 빨리 커서 그런지 요 베니 하루카 꿀고구마보다는 덜한데 여기도 진딧물이 끼기는 꼈습니다. 여기 다 보면 진딧물이 껴 있는데 이게 다 진딧물이지 뭐. 여기도 진딧물 꼈잖아요. 이거. 그래서 이제 뭐 고구마는 뭐 진딧물 약을 그렇게 별로 안 주는 편인데, 일단 진딧물이 생겼으니까 시간이 있으시면 이렇게 진딧물 약을 주면은 아무래도 진딧물이 죽으니까 넝쿨이 좀 쭉쭉 나올 것 같습니다. 물론 진딧물은 이제 이달 뭐 이번 주 다음 주 이제 한 금요일부터는 이제 장마비가 오는지 연속 이틀 막 비가 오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한 4, 5일만 참으면 이제 막 비가 이제 오게 되면은 이 진딧물이 다시 떨어져서 이제 막 씻겨 나가기도 하고, 또 비를 한번 맞으면 이 진딧물들은 힘을 못 쓰니까 이제 많이 없어지게 되는데, 제가 여적지 농사 몇십 년 지으면서 고구마 싹에 진딧물 이렇게 많이 낀 거는 제가 처음 봅니다, 지금. 아, 진딧물 참 말도 못하네. 틈이 없어, 이거 봐. 진딧물이 이렇게 꼈으니 이게 이 고개, 이 속 고개가 나와 못 나오지. 그러니까 약을 좀 주시면 좋고요. 뭐 진딧물 약은 많이 있지만 코니드 수화제 같은 거 물에 타서 주시면 아주 뭐 잘 떨어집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요쪽이 자색 고구마고 요게 이제 베니 하루카 꿀고구마, 또 저쪽에도 자색 고구마 한 고랑을 심고, 요쪽에는 이제 밤고구마도 여기 탭이 한차 본 뒤다가 밤고구마도 심어서 얼마나 큰지 조금 이제 저거는 이제 고구마 한 개가 이제 5kg가 넘는 거 싹을 내서 조금 심어봤습니다. 근데 이제 저쪽에는 이제 호감미 고구마 늦게 싹 난 거 조금 심고 그랬는데, 지금 이런 자색 고구마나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 뿌리가 이렇게 이제 이 고랑에 박아서 요런 걸 좀 떼어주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 이제 이 흙 부분이 조금 있다고 이제 뿌리를 이렇게 내려 가지고 여기도 내릴 테고 여기도 다 내려서 이제 여기에 힘을 쓰면은 여기 고구마 원줄기에 고구마 왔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이제 들었다가 놓으셔서 이렇게 뿌리가 다 베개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신경을 쓰셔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니까 이 고랑에 뿌리 박은 걸 들었다가 뭐 옆으로 이렇게 놔두시던지, 이건 홀랑 뒤집지는 말고 그냥 옆으로 붙이시던지 이렇게 올려놓던지 하면은 이제 이게 금방 또 뿌리 못 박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도 지금 보면은 다 뿌리 다 내리잖아, 이거 봐.
땅에 다.
그래서 비닐로 까실 때는 물론 이제 가생이로다가 이제 비닐로가 최대한 내려오면은 이 뿌리를 덜 박는데, 이 비닐 위에 흙 조금 있는 거는 수분이 없어서 마르면은 이제 뿌리를 덜 박게 되는데, 이 가운데 이제 저희는 그래도 비닐을 이제 큰 것 깔아가지고 가운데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뿌리를 제 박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밭에 가시면 싹을 좀 일찍 심으셔가지고 4월 달에 심으셔서 싹이 좀 많이 난 데는 싹을 좀 들어주셔가지고 고구마 헛골에 박지 않게끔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이런 걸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좀 깔았더니, 아유, 부직포도 나중에 고구마 넝쿨 치우고 걷기도 뭐하고 그래서 올해는 부직포를 깔지를 않고 그냥 여기 처음에 심고서 저기 바스타에다가 데브리노를 조금 섞어서 이렇게 줬더니 지금까지 그거 주고 나서 난 거 죽으면서 풀이 안 나니까 그래도 뭐 고구마 풀이 뭐 크게 나가지고 큰 지장은 없이 지금 깨끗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. 아니면 부직포를 까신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, 아니면 그냥 호미를 한번 이렇게 긁어주면 이 풀들이 이제 죽어서 저기 이제 없어지는데, 지금 제가 이제 고구마 싹도 많이 크고 진딧물이 많이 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도 이게 4월 한 25일경 심었기 때문에 5월달 벌써 한 달하고 5일하고 35일에다가 오늘 이렇게 한 지금 봐서 고구마 심은 지가 53일 됐는데, 53일 됐으면 제 생각 같아서는 고구마가 좀 이렇게 좀 생기지 않았을까 하고 한 포기를 파봤더니 이 속에가 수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는 뭐 고구마는 별로 안 생기고 그냥 이 고구마 생기려고 뿌리만 몇 개씩 생겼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자색 고구마는 괜히 하루가 꿀고구마보다 요 새끼손가락만한 거 한 서너 개씩은 이제 다 생겼는데, 이제 제가 좀 캐서 좀 이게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캐는 걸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는데 워낙 지금은 아직 너무 뿌리만 있고 그래서 이제 다음에 한번 7월 달쯤에 한번 이제 7월 달쯤에 고구마가 얼마나 생겼는지 한 포기 한번 제가 살살 모종삽을 긁어서 몇 개나 생겼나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제 요 고구마 심을 때 이제 제 동생 보고 좀 요걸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심으라 그랬더니 제가 한 포기 캐면서 느낀 것이 더 거의 이걸 45도 각도로 내려 꽂아 가지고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심지 말라 그랬는데도 야 거의 밑으로 꽂아 놔 가지고 이제 고구마 줄기도 많이 땅속으로 안 들어가고 끝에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고구마가 아무래도 덜 생기는데, 이렇게 45도 각도보다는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가야 뿌리가 마디도 많이 들어가고 뿌리가 그 이파리 줄기 마디마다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고구마가 위에서 쭉 생겨서 밑으로 들어가기가 좋은데, 그냥 45도 각도로 깊이 심어 놓게 되면 제일 바닥에서만 이제 고구마가 생겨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덜 생기는 것 같은데, 이제 그렇게 심어놨는데 뭐 할 수 없는 거고, 하여튼 이 싹은 현재는 굉장히 좋습니다. 좋으니까 이제 비가 오면은 지금보다 이제 싹이 이제 더 좋아지고, 그리고 이제 장마 때는 비가 계속 오니까 요 이제 고랑 요 헛골 요 사이로 다 이제 물이 들어가고, 이제 그렇게 해서 요 또 포기 사이도 막 구멍이 적으니까 많이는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 고랑에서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물을 빨아들이니까 여기 습기가 생기고 그러면 이제 고구마가 좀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중요한 내용은 이제 이 싹이 이 고랑에 받게 되면은 고구마에 지장이 있으니까 요거 번쩍번쩍 들었다 놔주시는 게 이제 굉장히 좋고, 그리고 이제 장마 기간이 되면 이제 머지않아 7월 달이 되는데, 7월 달은 이제 비 이제 몇 번 맞으면 이제 고구마 싹이 좀 거름기가 밭에 있고 좀 이 싹이 잘 크는 곳에서는 이제 좀 신경을 쓰셔가지고 이제 가리도 이제 좀 던져 주시고, 또 이제 너무 생땅에다 고구마 심으셔가지고 고구마 싹이 노래가지고 크지도 못하고 이런 경우는 또 요소 2 가리 1 비율로 다 섞어가지고 요 헛골에다가 조금 뿌려주시면 그게 이제 비울 때 녹아 들어가 가지고 거름기 없는 걸 좀 보충해 주니까 고구마에 이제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거름이 많은 거는 이제 가리를 좀 던져 주시고, 황산가리나 염화가리를 던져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거름기가 너무 없어 가지고 생땅 같은 데다 고구마 심어 놔 가지고 넝쿨을 못 벗고 노랗고 가늘가늘한 거는 고구마가 생겨도 너무 또 적어서 이만큼씩밖에 안 되니까 그런 경우는 요새에다 가리 섞어서 고랑에다 약하게 한두 번 던져주게 되면 이제 그거 빨아먹고 고구마가 넝쿨이 새카매지면서 고구마 아는데 이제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앞으로도 제가 이제 고구마 싹 상태를 봐가면서 다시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